작은 흔적과 증언은 결국 진실을 드러냈고 그림자는 영원히 숨을 수 없었습니다. 아침 여러분, 다크한 nightmare 출발합니다. 늦가을 새벽, 대구 외곽 농가를 스치는 바람은 차갑고 묵직했어요. 억새풀 사이로 짙은 안개가 흘러내리며 마치 무언가를 숨기듯 들판을 감쌌죠. 경찰차가 멈춰 선 그 자리, 흙냄새에 섞여 비릿한 처량이 퍼져 있었어요. 신고자의 손가락은 떨리고 있었고 손끝이 가리킨 곳엔 두 다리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망치와 칼자국이 얽힌 듯한 상처, 얼굴은 알아볼 수조차 없을 만큼 지식여져 있었어요. 현장에 선 형사들의 숨소리마저 얼어붙었죠. 그 순간 수사관들의 뇌리를 스친 건 단순히 아니다였어요. 우발적 다툼의 흔적이 아니라 치밀한 분노와 원한이 응축된 결과 같았죠. 토막난 다리, 훼손된 얼굴은 인간이 어디까지 잔혹해질 수 있는지를 증명하듯 말하고 있었어요. 무언가에 붙잡힌 듯 눈을 떼지 못한 채 서있던 형사들은 곧 지문 채취에 몰두했죠. 희미한 희망이 걸린 건 손가락 하나, 지문은 기적처럼 온전했고 신원을 확인할 실마리가 드러났어요. 피해자는 가명도현, 57살 남성이었어요. 마을 어귀의 상인, 이웃, 그리고 술자리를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가 입을 모아 말했죠. 돈 문제는 거의 없었어요. 대신 여자 관계가 복잡했죠. 그 말 속엔 피로와 비웃음, 그리고 어쩌면 오래된 불안이 섞여 있었어요. 도현의 과거는 발자국처럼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였죠. 그의 집 앞에서 들려오는 개 짖는 소리도 이웃의 술잔 기울이던 기억도 결국 하나로 모였어요. 여자들이라는 단어였죠. 수사팀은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의 매듭을 풀기 위해 시간을 쪼개 썼어요. 오래전 연락이 끊긴 이들은 뒤로 미뤘고 최근까지 이어진 관계들에 집중했죠. 휴대전화의 기지국 기록, 수십 통의 통화 내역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 안에서 두세 명의 이름이 반복적으로 떠올랐죠. 그중 가명 서연이라는 45살 여성이 유독 눈에 밟혔어요. 도현이 사라진 시각. 서연의 신호도 같은 지점에서 튀고 있었죠. 이는 우연이라 보기 어려웠어요. 서연을 둘러싼 삶은 표면과 속이 극명히 달랐어요. 남편과 딸이 있는 평범한 주부의 얼굴 뒤엔 수많은 남성과 얽힌 또 다른 얼굴이 숨겨져 있었죠. 불온한 이중성은 그녀의 일상을 가면극처럼 만들어 버렸어요.
경찰의 출석 요구가 떨어지자 서연은 모습을 감췄어요. 마치 증거보다 두려움이 먼저 반응한 듯 그림자처럼 사라져버린 거죠. 그 잠적은 곧 심증을 굳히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어요. 수사팀은 이제 그녀의 이름을 중심에 올려놓을 수밖에 없었죠. 서연을 잡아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됐지만 흔적은 의외로 적었어요. 수사팀장 태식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기록지를 다시 훑었죠. 도현의 마지막 통화, 마지막 만남 모두 그녀로 향하고 있었어요. 형사 현우는 기지국 기록을 확대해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팀장님, 이 정도면 우연이라 하기엔 무리죠. 태식은 짧게 대답했어요. 맞아. 이제는 그림자를 직접 마주해야 해. 두 사람의 눈빛에 긴장감이 맺혔죠. 이웃 철호의 증언은 사건의 무게를 더했어요. 그는 담벼락 너머로 도현과 서연이 다투는 장면을 여러 번 목격했다고 말했죠. 밤마다 싸움 소리가 들렸어요. 욕설이 오가고 뭐 던지는 소리도 났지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기억은 선명했어요. 이웃의 입에서 흘러나온 말은 단순한 뒷담화가 아니라 사건 전야의 알람 같았어요. 경찰은 하나의 퍼즐을 맞춘 듯 고개를 끄덕였죠. 긴장이 서서히 고조됐어요. 다른 술자리 지인 상구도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어요. 도현이가 술만 마시면 서연 얘기를 꺼냈어요. 헤어질 수 없다고, 차라리 같이 끝장 보겠다고. 그 말은 농담처럼 흘러갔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위협의 전조였어요. 형사 현우는 노트를 덮으며 생각했죠. 집착과 두려움이 서로를 조여가는 관계, 그 끝에는 파국만이 남는다는 거려. 도현의 그림자는 어쩌면 오래전부터 예고돼 있었는지도 몰라요. 도현의 행적을 더듬던 중 상인 미정의 입에서도 중요한 증언이 흘러나왔어요. 며칠 전 서연이 혼자 와서 육절기 같은 걸 묻더라고요. 무섭게 웃으면서요. 수사팀은 순간 정적에 잠겼어요. 미정의 증언은 칼보다 날카롭게 수사팀의 심장을 찔렀죠. 태식은 이를 악물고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건 단순 분노가 아니야. 계획이야. 현장은 차가운 바람에 휘말려 있었지만 모두의 등줄기엔 식은땀이 흘렀어요. 서연의 집을 급습했을 때 그녀는 이미 흔적을 지우려 애쓰고 있었어요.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싱크대 아래에는 비워진 세제통들이 굴러다녔죠. 바닥은 표면상 깨끗했지만 자외선 램프 아래엔 뿌옇게 번진 얼룩이 드러났어요. 태식은 장갑 낀 손으로 흔적을 짚으며 낮게 속삭였어요.
흔적은 지워도 냄새는 남는 법이지. 그 공간엔 희미한 쇠비린내가 여전히 배어 있었고 그림자는 더 짙어졌어요. 분석팀은 서연의 집에서 수거한 물품들을 하나하나 분해하듯 조사했어요. 빨래를 여러 번 돌린 듯 희미해진 옷 조각, 틈새에 끼어있던 미세한 혈은 하수구에서 건져 올린 정체 모를 섬유질까지. 모든 흔적은 누군가의 조급한 손길이 남긴 상처 같았죠. 현우는 루미놀 반응으로 떠오르는 푸른 빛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지우려 할수록 더 선명해져요. 태식은 차갑게 기록을 덮으며 생각했어요. 숨기려는 흔적, 그것이 곧 범인의 초상이지. 그러나 정작 서연은 그림자처럼 자취를 감췄어요. 휴대전화는 꺼진 채였고 카드 사용 기록도 끊겼어요. 전자기기의 발자국이 사라진 순간 그녀는 스스로를 어둠 속에 가뒀죠. 경찰은 여관과 모텔을 샅샅이 뒤지며 발걸음을 재촉했어요. 그러던 중 잡힌 한 장의 CCTV. 모자를 눌러쓴 서연이 여행 가방을 끌며 복도를 지나고 있었죠. 화면 속 그녀의 어깨는 잔뜩 굽어 있었지만 가방만큼은 묵직하게 늘어져 있었어요. 추적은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었죠. 마침내 확인된 여관방은 눅눅한 곰팡이 냄새와 싸늘한 정적에 잠겨 있었어요. 커튼은 반쯤 닫혀 있었고 탁자 위엔 미처 비우지 못한 소주병이 놓여 있었죠. 그러나 현우의 시선을 붙든 건 작은 약병 하나였어요. 라벨엔 농약 이름이 선명히 적혀 있었죠. 순간 그들의 심장은 얼어붙었어요. 팀장님, 이건 자살 준비 같아요. 현우의 목소리가 갈라졌죠. 태식은 방안을 훑으며 이를 악물었어요. 막다른 골목에 몰린 자의 선택, 그것이 더 두려웠어요. 서연은 체포 순간 이상할 정도로 고요했어요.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에도 몸부림은커녕 작은 한숨만 내뱉었죠. 눈빛은 이미 텅 비어 있었지만 어쩌면 해방을 느끼는 듯 보이기도 했어요. 이제 됐어. 이제 끝났어. 그녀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말은 형사들의 귓가에 서늘하게 파고들었죠. 끝났다는 그 한마디. 그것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오래 준비한 잔혹한 시나리오의 마지막 장을 덮는 듯한 선언이었어요. 방 안의 공기마저 얼어붙었죠.
취조실 조명 아래 앉은 서연의 태도는 의외로 담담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오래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잡음처럼 메마르고 일정했죠. 도현은 날 놓아주지 않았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면 다 망가뜨리겠다고 협박했어요. 억울함을 토로하는 듯 했지만 그 눈빛 속에는 증오와 차가운 결심이 동시에 깔려 있었죠. 태식은 곁눈질하며 생각했어요. 협박만으로 인간이 여기까지 갈 수 있나? 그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어요. 취조는 곧 치밀한 준비의 흔적을 드러냈어요. 며칠 전 서연은 칼과 망치를 샀고 육절기를 빌려오며 여행 가방까지 마련했어요. 미정이 떠올린 대화는 이제 우연이 아니었음이 입증됐죠. 서연은 떨림 없는 목소리로 고백했어요. 없애야겠다 생각했어요. 그 사람 없인 난 못 살아가요. 마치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려는 최면 같았죠. 그러나 현우는 차갑게 속으로 반박했어요. 그 합리화가 결국 사람의 몸을 토막내는 이유가 될 수 있나. 사건 당일 서연은 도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수도꼭지를 고쳐달라는 일상적인 부탁이었죠. 도현은 별 의심 없이 그 집을 찾았어요. 발걸음은 익숙했지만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죠. 거실에 들어선 순간 창문은 단단히 닫혀 있었고 방 안엔 낯선 긴장감이 흘렀어요. 그러나 그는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평범한 부탁 뒤에 숨겨진 함정, 그것이 곧 운명을 삼킬 덫이었음을 그는 끝내 눈치채지 못했죠. 서연은 망치를 꽉 움켜쥔 채 문 뒤에서 숨을 죽였어요. 도현이 몸을 숙여 수도꼭지를 살피는 순간 첫 타격이 시작됐죠. 둔탁한 충격음이 울리자 그는 고개를 들기도 전에 다시 또다시 내리쳤어요. 50번 가까운 타격은 방 안 공기를 갈라놓았어요. 몸부림은 곧 멎었고 방 안에는 음산한 정적만 남았죠. 서연의 손끝은 떨리지 않았어요. 얼굴은 눈물도 없었고 오히려 긴 속박에서 풀려난 듯 공허했죠. 숨이 끊어진 것을 확인하자 서연은 준비해둔 육절기를 꺼냈어요. 쇳날이 돌아가며 내는 소음은 방안을 찢어놓았죠. 차가운 공기 속에 피비린내가 흩날렸고 그녀는 무표정하게 도현의 몸을 토막내기 시작했어요.
여행 가방은 이미 제자리를 기다리는 관 같았죠. 서연의 손놀림은 망설임이 없었고 마치 오랫동안 머릿속에 그려온 그림을 그대로 옮기듯이 움직였어요. 잔혹한 계획은 현실로 이어졌고 퍼즐은 하나씩 완성됐어요. 잘려나간 시신 일부는 검은 비닐봉지에 담겼고 나머지는 여행 가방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녀는 한밤중 인적 드문 길을 따라 무거운 가방을 끌며 걸었죠. 바퀴가 울리는 소리는 쓸쓸히 메아리쳤고 달빛조차 흐릿하게 가려졌어요. 서연의 어깨는 구부정했고 발걸음은 무겁게 바닥을 찍었죠. 그러나 더 무거운 건 가방이 아니라 그녀 마음속 끝없는 다크였어요. 골목과 그림자는 그녀를 삼켰고 발자국은 심연 속으로 사라졌어요. 시신 일부는 달성군 농로 배수로 근처에서 발견됐어요. 갈대 사이에 버려진 가방은 비에 젖어 무겁게 늘어져 있었고 안에는 상체 일부가 뒤엉킨 채 담겨 있었죠. 발견 순간 형사들의 발걸음이 멈췄고 바람마저 숨을 죽였어요. 현우는 장갑 낀 손으로 지퍼를 열며 숨을 삼켰죠. 썩어가는 냄새는 땅속 깊은 어둠이 터져나온 듯 퍼져나갔어요. 형사들의 눈빛은 무겁게 가라앉았고 그 무게는 기록지 위로 옮겨졌어요. 다리는 비닐봉지에 싸여 청도의 야산에서 발견됐어요. 작은 짐승들이 봉지를 할퀸 흔적이 있었고 흙 속엔 급히 파묻은 손길의 조급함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죠. 태식은 주변을 천천히 돌며 발자국을 살폈어요. 젖은 흙 위에 찍힌 무거운 바퀴 자국, 그리고 삐뚤게 남은 신발 자국. 모든 게 하나의 경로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운반 과정조차 서투르지 않았어. 이미 계산된 움직임이었지. 태식은 낮게 중얼거렸어요. 수사는 공범 존재 여부로 좁혀졌어요. 형사들은 한 목소리로 여자가 혼자 하기엔 불가능하다고 믿었죠. 시신 훼손, 운반, 유기까지 이어진 과정은 냉정한 체력과 잔혹함을 요구했으니까요. 그러나 서연은 단호히 부정했어요. 나 혼자 했어요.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 목소리는 흔들림 없었고 오히려 비웃음처럼 차가웠죠. 태식은 신문실을 나와 담배를 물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거짓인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괴물인지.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 검증이 진행됐어요. 서연은 형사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녀는 준비된 칼과 망치를 손에 쥐자 전혀 망설임이 없었어요.
그대로 사건 당시를 재현해 보였고 움직임엔 공백도 머뭇거림도 없었죠. 칼날이 허공을 가르는 소리조차 기계처럼 반복됐어요. 태식은 싸늘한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건 누군가의 강요가 아니야? 이건 선택이자 습관처럼 반복된 움직임이지. 검증이 끝난 후 형사들은 침묵에 잠겼어요. 공범이 있다는 가정은 점점 설 자리를 잃었죠. 서연 혼자서도 모든 과정이 가능했음이 입증됐으니까요. 그러나 그 침묵은 안도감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무겁게 내려앉은 불신과 두려움이었죠. 현우는 기록지를 덮으며 속으로 속삭였어요. 사람이 어떻게 여기까지 무너질 수 있죠? 그의 손끝은 떨렸고 펜촉은 종이를 찍은 채 멈춰 있었어요. 재판은 차가운 법정에서 시작됐어요. 방청석에는 숨죽인 시선들이 가득했죠. 판사는 범행의 잔혹함을 강조하며 묻고 또 물었어요. 왜 그렇게까지 했습니까? 서연은 잠시 눈을 감았다 떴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나를 놓아주지 않았어요. 그 사람만 없으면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방청석은 술렁였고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오히려 잔인한 칼날처럼 가슴을 베었어요. 검찰은 범행의 계획성을 집요하게 파고들었어요. 도구 구입, 시간 계산, 유기 경로. 모든 게 즉흥이 아닌 치밀한 시나리오였음을 강조했죠. 반면 변호인은 피해자의 집착과 협박을 언급했어요. 피고인은 장기간 정신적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공허했어요. 증거와 기록은 피의자의 잔혹한 의지를 드러냈고 피해자의 잘못조차 그녀의 행위를 덮어줄 순 없었어요. 진실은 칼끝처럼 날카롭게 갈라졌어요. 판결이 내려지던 날, 법정은 차갑게 얼어붙었어요. 살인 및 사체유기, 징역 22년을 선고한다. 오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죠. 서연은 순간 눈을 감고 짧게 숨을 내쉬었어요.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미소가 스쳤지만 그 의미는 아무도 알 수 없었죠. 방청석 한켠에서 피해자 가족의 울음소리가 터졌고 공기는 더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시간은 멈춘 듯 느리게 흘렀어요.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서연의 대범함을 지적했어요.
피고인은 살인 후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태연히 일상을 유지했습니다. 또한 딸까지 끌어들여 시신유기에 동행시킨 점을 비난했죠. 방청석은 다시 한번 술렁였어요. 그 끔찍한 장면을 떠올린 딸의 증언은 모두의 가슴을 짓눌렀죠. 태식은 방청석에서 그 말을 듣고 눈을 감았어요. 그 끝없는 다크를 아이에게까지 씌우다니. 서연은 결국 철창 너머로 사라졌어요. 그러나 형사들의 마음엔 씻기 힘든 흔적이 남았어요. 공범의 부재가 위로가 되지 않았고 오히려 인간의 내면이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지 확인한 충격만 남았죠. 현우는 사건 기록의 마지막 장을 덮으며 깊게 숨을 내쉬었어요. 그날 밤 그는 한참을 잠들지 못했어요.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바퀴 끄는 소리가 귓가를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형사들은 재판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이 사건을 잊지 못했어요. 특히 태식은 기록을 정리하다가도 불현듯 서연의 차가운 눈빛을 떠올렸죠. 그녀의 말투는 끝내 흔들림이 없었고 그 담담함이 오히려 잔혹함의 증거 같았어요. 그는 동료에게 말했어요. 괴물은 얼굴을 드러내지 않아요. 평범한 옷을 입고 평범한 미소를 짓죠. 그리고 우리가 방심하는 틈에 칼을 드는 거예요. 말끝은 묘한 떨림으로 마무리됐죠. 현우는 밤마다 수사 기록을 정독했어요. 지문 채취 과정, CCTV 화면, 통화 내역. 한 줄 한 줄이 사건의 그림자를 되살렸죠. 특히 서연이 여행 가방을 끌며 걸어가던 영상은 반복해서 떠올랐어요. 형광등 아래 묵직한 그림자가 벽에 드리워지고 바퀴 소리는 죽은 자의 신음을 닮아 있었죠. 그는 눈을 감으면 그 장면이 다시 재생됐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고 마치 자신이 그 복도에 서 있는 듯 숨이 막혔어요. 미정은 피해자의 가족들을 직접 마주했어요. 남겨진 가족은 충격 속에서 말을 잇지 못했죠. 우린 시신조차 온전히 가져오지 못했어요. 그 한마디에 미정의 가슴이 무너졌어요. 그녀는 그 말의 무게를 안고 돌아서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죠. 구름은 잿빛으로 가득했고 바람은 서늘하게 뺨을 스쳤어요. 인간의 욕망이 남긴 잔혹한 파편이 하늘마저 어둡게 물들이는 듯했죠.
재판이 끝난 후 언론은 서연을 지중해 얼굴을 지닌 여자라 불렀어요. 주말 부부로 살아가며 남편과 딸 앞에서는 평범한 아내, 평범한 엄마였지만 도시에선 끝없는 욕망에 잠식된 또 다른 얼굴을 드러냈으니까요. 신문엔 흐릿한 사진이 실렸고 제목은 굵은 글씨로 박혀 있었죠. 사람들은 떨며 기사를 읽었어요. 그러나 더 섬뜩한 건 그 이면에 숨은 인간 본능이 누구에게나 잠재돼 있을지 모른다는 사실이었죠. 교도소에 수감된 서연은 초반엔 충격에 잠겼지만 곧 평정심을 되찾았다고 해요. 교도관의 기록엔 낯설도록 차분하다는 문장이 반복됐어요. 그녀는 독방에 앉아 책을 읽고 식사를 거르지 않았으며 다른 재소자와 불필요한 접촉조차 피했죠. 마치 이곳마저 새로운 무대처럼 받아들이는 듯 했어요. 교도관조차 섬뜩함을 느꼈죠. 이 사람은 죄책감을 모르는 것 같아. 작은 메모는 차갑게 기록에 남았어요. 태식은 형사생활 수십 년 동안 많은 범죄자를 봤지만 서연만큼 기억에 깊게 새겨진 인물은 드물었어요. 그는 후배들에게 이 사건을 사례로 종종 이야기했죠. 사람을 두려워하라. 칼보다, 망치보다 더 위험한 건 무표정한 얼굴이다. 후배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말의 무게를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죠. 태식의 눈빛은 멀리 흐려졌고 그 속엔 아직도 여관의 눅눅한 공기와 서늘한 시선이 남아 있었어요. 현우는 사건 후 잠들 때마다 악몽을 꿨어요. 좁은 골목길에서 여행가방 바퀴 소리가 따라오고 뒤를 돌아보면 그림자 속에서 서연이 나타났죠. 그녀의 손엔 여전히 망치가 들려 있었고 눈빛은 얼음처럼 비어 있었어요. 그는 땀에 젖어 깨어났고 방 안은 숨막히게 정적이 흘렀죠. 새벽 공기는 서늘했고 창밖 가로등 불빛은 그의 공포를 비추는 등불 같았어요. 잠은 쉽게 다시 오지 않았죠. 사건을 지켜본 한 교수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서연은 단순한 범죄자가 아니라 욕망과 공포가 만든 괴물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감정이 집착으로 바뀌면 그 끝은 종종 파멸로 이어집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듣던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동시에 마음속 깊은 불안을 느꼈죠. 사랑이 언제 증오로 바뀔지, 그리고 그 경계가 얼마나 얕은지 알 수 없기 때문이었어요.
시간은 흘렀지만 서연의 이야기는 여전히 강의실, 토론 프로그램, 기사 속에서 반복됐어요. 사람들은 잊으려 했지만 그 끔찍한 계획성과 차가움이 쉽게 지워지지 않았어요. 그녀의 이름 대신 붙여진 가명조차 음울한 울림을 가졌죠. 피해자의 가족은 여전히 슬픔 속에서 살아갔고 남겨진 상처는 세월이 약이 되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그 사건을 입에 올릴 때마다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끝없는 다크였어. 교도소에서 서연의 형기는 천천히 흘렀어요. 그러나 그녀가 세상 밖으로 다시 나올 날이 다가온다는 사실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했죠. 인간은 변할 수 있는가? 아니면 끝내 같은 어둠을 품은 채 살아가는가? 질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았어요. 태식은 은퇴 후에도 이 사건을 떠올리며 답을 찾지 못했죠. 창밖 가로등 불빛을 보며 그는 속삭였어요. 괴물은 사라지지 않아. 단지 기다리고 있을 뿐이지. 미정은 시간이 흐른 뒤에도 피해자의 딸과 연락을 이어갔어요. 딸은 어른이 되어도 여전히 그날의 그림자를 지우지 못했죠. 내가 끌었던 그 가방. 난 아직도 손끝에서 소리가 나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물은 말끝마다 떨어졌어요. 미정은 곁에서 조용히 손을 잡아주었죠. 아무 말도 위로가 되지 못했지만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작은 숨 쉴 틈을 내어주려 애썼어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며 이 사건을 대구 주부 토막살인 사건으로 기억했어요. 단순한 범죄 기록이 아니라 사회가 마주해야 할 어두운 자화상이었죠. 평범한 얼굴 뒤에 감춰진 잔혹함, 그리고 그 잔혹함을 드러내게 한 무너진 관계의 끝, 교훈은 단순했어요. 욕망이 제어되지 못할 때 인간은 가장 위험한 흉기가 된다는 것, 그 사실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었어요. 끝으로 남은 건 교훈이었어요. 관계가 무너질 때, 대화와 절제가 사라질 때, 사랑은 칼보다 날카로운 흉기로 변하죠. 서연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타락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마주해야 할 경고였어요. 아범의 목소리가 낮게 흘렀죠. 어둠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곁에서 평범한 얼굴로 다가올 수 있어요. 다크한 나이트메어, 기억해야 할 기록이죠. 방송은 그렇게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이번 다크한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